안녕하세요. 촘촘보고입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영상 만드는데 힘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재밌는 영상 함께 보아요. 이번 영상은 예고편과 선공개 두 편을 보고 칠 회를 추리해 보겠습니다. 건호는 정우에게 가방을 가져다주고 현구탁은 하우스에 갔다가 꽃밭이 파헤쳐진 것을 보고 신추호와 양흥수에게 연락해서 건호를 찾아달라고 하며 육 회가 마무리되었는데요. 노상철은 심동민이 정우를 죽이려고 하던 것을 목격한 이후 정우의 안위가 걱정되어 주변 인물들을 계속 살펴보았을 것입니다. 그러던 중 신추호의 움직임이 포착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재빨리 정우네로 갔고 다행히 신추호, 양홍수, 현구탁보다 먼저 정우네 도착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노상철은 건호가 가져다준 증거를 모두 보게 되는 거죠. 또 한편 신추호, 양홍수는 건호가 정우네 있는 것을 알게 되고 현구탁에게 이를 알렸을 것입니다. 선공개를 보면 건호와 수호는 결이 순한 아이들이었습니다. 건호는 겁이 많은 성격이지만 정우가 불의 앞에서 수호를 도와줄 때 외면하지 않았던 아이입니다. 사람의 본성은 쉽게 바뀌는 법이 아니기에 건호는 여전히 그러한 성품을 간직한 아이일 겁니다. 현구탁은 아들의 성품을 알기에 이 모든 사실을 건호가 알릴 것이라고 예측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현구탁은 서둘러 정훈의 집으로 갔던 것이죠. 수호는 불안장애가 있지만 지적장애는 아닌 것 같습니다. 수호와 건호는 정우를 위해 십 년 전 이미 많은 것을 보관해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알게 된 현구탁은 절대로 재수사를 해주지 않을 것이란 것을 노상철은 알았습니다. 노상철은 정우에게 현구탁이 집에 왔을 때 아무것도 모르는 척 해야 한다고 얘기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정우, 건호, 노상철의 연기가 시작됩니다. 그들은 가장 중요한 증거품인 휴대폰만 빼고 가방은 건호 손에 들려서 현구탁과 함께 집으로 돌려보냈을 것 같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건호는 수호를 만나야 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진짜 증거품은 수호에게 맡겨두었으니까요. 그래서 집으로 돌아와 건호는 현구탁에게 보영이의 가방을 건네주고 자수를 할 것이라고 현구탁을 자극했다고 봅니다. 그리고 현구탁은 건호가 생각했던 대로 건호를 수호가 있는 병원에 가두려고 했을 것입니다. 현구탁은 아들이 뭔가 감추고 있다고 의심하지만 건호는 아버지를 알고 있기에 당연히 절대적 함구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건호는 정우에게 신민수와 양병무의 지문이 필요하다고 조언해줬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건호는 신민수와 양병무의 지문이 담긴 보영이를 해친 무기를 가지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무기는 미국 가기 전에 수호에게 맡겨두었을 것이고 수호만 그 무기가 어디 있는지 알 것이기 때문에 건호는 수호를 만나야 했고 현구탁을 자극해서 수호 병원으로 가게 된 것이죠. 예고편을 보면 노상철은 현구탁을 몰래 따라가는데요. 아마도 수호 병원을 알아내기 위해 따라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하설이 병원에 감금되어 있는 사실까지 알아내게 되지 않을까요? 예고편을 보면 정우가 망치로 사람을 때릴 듯한 모습이 여러 번 보이는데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정우가 건호를 망치로 때렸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정우는 절대 사람을 해칠 수 있는 성품이 아닙니다.
그리고 정우가 망치로 어떤 방 문을 두드리는데 자세히 살펴보면 방문에 문패가 있습니다. 정우가 망치를 들게 된 것은 수호방의 자물쇠를 부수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 이후 건호는 수호에게 병원에 숨겨둔 증거품의 위치를 듣고 찾으러 가게 되고 수호는 건호인 척 정우와 함께 마을로 돌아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정우 집에서 신민수와 양병무는 나겸이와 함께 서울로 가라고 종용합니다. 신민수는 아직도 정우를 부러워한 듯 말을 하는데요. 나겸이를 좋아하는 것처럼 보이는 신민수는 나겸이가 정우만 좋아하는 것을 보고 정우를 부러워도 하고 미워도 하는 마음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들의 대화는 노상철이 밖에서 정우의 전화기로 통화하면서 모두 듣고 있는데요. 뭔가 녹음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선공개 영상에서는 별다른 대화 내용이 없는데요. 단지 녹음보다 뒤에 나오는 내용이 더 중요해서 우리를 속이려고 녹음하는 걸 보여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후 다른 장소에서 노상철은 계속 녹음을 증거로 확보해 나갈 것 같습니다. 녹음보다 중요한 건 바로 오렌지 주스입니다. 민수는 오렌지 주스를 마시는데요. 양병무는 주스를 마시려던 찰나 전화가 와서 주스를 마시지 못합니다. 그래서 지문 취득을 못하는 것 같은데요. 추후 노상철이 양병무 지문은 채취할 수 있을 것 같으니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왜 지문이 필요할까요? 아마도 보영이 부검 소견서에 우측 두정골 영 점 칠 센티미터 불규칙한 흠이 있는 것으로 보아 뾰족한 것에 의한 손상이 판단됨을 통해 뾰족한 무기를 건호가 잘 보관하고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 무기에는 신민수와 양병무의 지문이 묻어 있고 그것을 건호가 수호를 통해 숨겨놓았을 것입니다. 두 사람이 서둘러 자리를 뜨려 할 때 정우가 느닷없이 건호 이야기를 합니다. 두 사람은 건호와 연락 안 한다고 거짓말을 하죠. 정우는 두 사람이 건호에게 가기를 바랬을 테고 정우의 의도대로 두 사람은 바로 건호에게 가서 건호를 협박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노상철은 건호에게 가는 두 사람을 쫓아가고 건호와 두 사람이 하는 대화를 녹음할 것 같습니다. 건호를 통해 나온 자백과 건호와 수호가 보관해둔 무기의 지문, 그리고 건호가 보관해둔 체액 자료를 토대로 신민수, 양병무의 살인과 성폭행의 모든 것들이 드러날 텐데요. 이 모든 게 드러나면서 정우는 화를 내며 친구들에게 분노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아직 유기한 사람이 누구인지 증거품이 없는데요. 신치호와 양홍수는 아들들이 수감된 것을 알고 흥분할 테고 신치호는 건호에게, 양홍수는 정우에게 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신치호는 수호가 건호인 줄 알고 수호를 밀치게 되고 수호가 탁자의 머리를 부딪히게 될 것 같습니다. 다행히 양홍수가 화분으로 정우를 내려쳤지만 정우가 많이 다치지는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제 보영이 사건에서 남은 것은 시신은 누가 유기했는지에 대한 증거, 그리고 전두골 좌측 부근 직경 팔 센티미터가량 불규칙한 모양으로 소실된 것은 여러 차례 외부의 힘으로 반복된 것으로 판단된다라는 이 부분에서 살아있을 것으로 추정되는 보영이를 누군가가 여러 번 가격하면서 살해했다는 이 최종적인 증거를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이 마지막 의문은 나겸이가 풀어줄 것 같은데요. 주인공 네 명 중 한 명인 나겸이는 아직 이렇다 할 활약상이 없는데요. 십 년 전 나겸이는 양흥수와 신치호 뒤를 따라가고 두 사람의 행각을 모두 녹음해두었고 최종적으로 살아있는 보영이를 돌로 쳐서 죽이고 유기한 사실이 나겸이의 휴대폰에 남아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칠 회를 추리해보았습니다.